12일 오전 한국 방송사들은 임영웅의 서울 콘서트 베스트를 일제히 보도했습니다. 콘서트 수익과 관객 수에 대한 폭로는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. 임영웅의 콘서트는 이틀 동안만 열렸지만 거의 3만 6천 명의 팬들을 끌어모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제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서울 단독 콘서트 2박만으로 100억 원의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연말에 콘서트를 여는 트로트 아티스트로서는 역대 최대 매출입니다. 임영웅은 서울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뒤 그동안 임영웅의 활동을 꾸준히 지켜봐온 방송사에 깜짝 사과했습니다. 임영웅은 내년 2월 미국 로스앤젤레스 돌비 시어터에서 I'm Hero 공연을 열며 해외 진출을 본격화합니다. 보통 이 보도자료를 먼저 방송사에 전달해야 하지만 임영웅은 그의 팬들에게 먼저 알렸습니다. 이 때문에 임영웅은 해외 콘서트 정보 공개가 늦어진 데 대해 방송사에 사과했습니다. 임영웅의 사과로 네티즌들은 크게 만족했습니다. 황상무 편집장은 임영웅의 미디어 방식이 대단히 효율적이어서 기존 방송사와의 좋은 관계를 훼손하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. 한편 임영웅은 앞으로 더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관객들을 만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임영웅은 예전에는 해외 콘서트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생각으로 가득했다며 어떤 예능 프로그램에도 집중할 수 없었다며 하지만 이제는 계획을 완성한 뒤 팬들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공연할 준비가 됐다고 말했습니다. 임영웅은 오는 2023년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리는 콘서트에 대해 보다 구체적인 발표가 있기 전에 2022년 마지막 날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할 예정입니다. CJ ENM 측은 임영웅의 로스앤젤레스 콘서트 무대는 최대 50억 원까지 투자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임영웅의 첫 해외 콘서트 티켓 오픈 소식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특히 임영웅은 아이돌, 유명 팝 가수 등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고척 스카이돔을 하늘색 빛으로 가득 채웠습니다. 트로트 가수로서는 첫 역사를 쓴 것입니다. 임영웅은 양일간 약 4만여 명의 팬들과 함께합니다. 오늘 임영웅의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.